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떠올리셨다면 이미 절반은 맞게 보신 겁니다. 한강뷰 오십오 평과 슈퍼카 수집이라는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그걸 가능하게 만든 핵심은 결국 자본을 빠르게 증식시키는 엔진을 어디에 붙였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떠올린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레버리지는 사람을 부자로 만들기 전에 사람의 손부터 떨리게 만들거든요. 지금 눈앞에 펼쳐진 건 남자의 로망이 다 들어간 집입니다. 페라리, 람보르기니, 포르쉐, 레이싱 슈트, 레이싱 시뮬레이터, 고가 와인, 작품, 한강과 남산 능선이 한 프레임에 걸리는 view. 이걸 보는 순간 머리가 아니라 심장이 먼저 반응합니다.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나도 저렇게 벌 수 있을까? 나도 전업으로 갈 수 있을까? 여기서 대부분이 방향을 잃습니다. 방향을 잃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결과를 보고 원인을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인물은 김군입니다. 김군은 구십 년대 초중반생이고 흙수저 출신이라고 스스로 말합니다. 그리고 금융권에서 시작했습니다. 리서치 조직에서 일했고 운용사에서 시스템을 배웠고 결국 전업 투자로 넘어왔습니다. 이 흐름을 그냥 성공 스토리로만 보면 절대 안 됩니다. 김군의 핵심은 부자가 된 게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식으로 몸이 바뀐 겁니다. 그 몸이 바뀌기까지의 비용이 화면에는 잘 안 보이지만 김군 입에서 직접 나옵니다. 주에 백십 시간, 새벽 퇴근 새벽 출근, 엑셀로 시급 계산했더니 카페 알바보다 낮았던 시절, 이게 김군의 원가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누군가는 말합니다. 저건 타고난 재능이다. 저건 운이다. 저건 집안이다. 그런데 김군은 오히려 반대로 말합니다. 자신이 내디딜 수 있었던 자산은 나이였다고. 그때 이십 대라서 망해도 다시 시작할 시간이 있다고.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레버리지 투자에서 진짜 돈은 정보가 아니라 시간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시간의 엔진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은 캘린더 시간이 아니라 버틸 수 있는 시간입니다. 계좌가 흔들려도 버티는 시간, 남들이 조롱해도 버티는 시간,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불안을 안고도 버티는 시간. 그 시간이 없으면 큐엘디든 티큐큐큐든 결국 멘탈이 먼저 마이너스가 됩니다. 김군의 집 이야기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십오 평이라고 하지만 전용이 백사십팔이라고 말이 나옵니다. 층고가 높고 view가 압도적이고 고층이라 올림픽대로 소음이 창문 열면 들어온다고도 합니다. 이런 디테일이 왜 나오냐면 김군이 사는 공간 자체가 극단적인 선택의 결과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삶의 선택과 달리 김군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극단적으로 최적화했습니다. 레이싱 시뮬레이터 방 하나를 통째로 쓰고 강아지 방을 따로 두고 와인 셀러를 채우고 차를 트랙에서 타는 취미까지 붙였습니다. 이런 삶은 돈이 많아서만 되는 게 아니라 돈을 벌고 쓰는 기준이 아주 명확해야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많은 분들이 레버리지를 꿈꾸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속도, 인생을 단축하고 싶어서입니다. 월급쟁이의 속도로는 한강뷰가 너무 멀어 보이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나스닥을 바라보고 그 나스닥을 두 배로 담는 QLD, 세 배로 담는 티큐큐큐를 떠올립니다. 그런데 속도에는 반드시 대가가 붙습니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내 감정이 끌려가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이게 레버리지의 진짜 비용입니다. 김군이 가장 크게 잃었다고 말한 종목이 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때 김군이 어떻게 대응했는지입니다. 김군은 가능하면 안 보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계속 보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대신 이성적으로 다시 valuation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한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지금 아무 포지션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이 가격에 이만큼을 새로 살 것이냐, 안 살 것 같으면 왜 들고 있느냐? 이 질문 하나가 레버리지의 생사판을 가릅니다. 왜냐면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오르내림의 크기보다 오르내림의 빈도와 속도로 계좌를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내가 확신이 약한 포지션을 들고 있으면 작은 흔들림에도 손이 먼저 나갑니다. 그 순간 레버리지는 지옥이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나스닥은 우상향이다. 그러면 티큐큐큐는 결국 이긴다. 이 말은 방향만 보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구조를 모르면 틀릴 수 있습니다. 티큐큐큐는 단순히 나스닥의 세 배를 장기로 복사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매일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재조정되는 특성이 있고 변동성이 커질수록 같은 자리로 돌아와도 계좌가 깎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는 방향보다 변동성과 내 행동의 합이 수익을 결정합니다. 이걸 모르면 상승장에서 기분 좋게 벌다가 조정장에서 빠르게 토해냅니다. 김군이 말한 멘탈 관리가 여기서 연결됩니다. 손실이 났을 때 안 보고 다시 계산하고 새로 살지 말지를 묻는 습관. 이게 레버리지에서 살아남는 기본 자세입니다. 그렇다면 김군처럼 되고 싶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서부터 진짜 현실로 내려와야 합니다. 김군의 삶을 흉내내는 게 아니라 김군의 구조를 훔쳐야 합니다. 구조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정보와 리서치, 둘째 시스템 이해, 셋째 멘탈 루틴, 넷째 시간 프레임의 우위. 이 네 가지가 결합될 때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전략이 됩니다. 첫째, 정보와 리서치입니다. 김군은 공시를 매일 봅니다. 실적 시즌에는 검색으로 훑고 특히 대주주나 임원의 장내 매수, 증설, 공시 같은 걸 주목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감정이 아니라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돈을 들여서 지분을 사는 행위, 공장을 늘리는 행위는 거짓말이 어렵습니다. 김군은 증설 공시가 뜨면 가동률을 보고 신규 고객사인지 신규 제품인지 추정하고 완공 시점까지 체크하고 그 앞에서 회사와 미팅하며 타임라인을 맞춥니다. 이게 투자입니다. 이 정도의 리서치를 바탕으로 포지션을 잡으면 조정이 와도 버틸 근거가 생깁니다. 반대로 근거 없이 티큐큐큐를 잡으면 조정이 올 때 버틸 근거가 없어서 공포만 남습니다.
둘째, 시스템 이해입니다. 김군은 리서치 어시스턴트로 시작했고 운용사에서 매니저를 했습니다. 이 경험이 의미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시장에 큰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왜 좋은 주식인데도 어떤 펀드는 안 사는지, 왜 지금은 못 사는지, 왜 특정 타이밍에만 수급이 붙는지, 이런 메커니즘을 몸으로 봤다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는 이걸 직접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더더욱 규칙이 필요합니다. 특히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한다면 규칙 없이 버티는 건 불가능합니다. 상승장에는 규칙이 없어도 웃습니다. 문제는 하락장입니다. 규칙이 없는 사람은 하락장에서 반드시 무너집니다. 셋째, 멘탈 루틴입니다. 김군은 공황장애 판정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이 부자가 되면 행복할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김군도 그랬습니다. 어릴 때 돈이 없어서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는 명제를 마음에 넣었고 그 대우를 착각했다고 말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돈이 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고, 그런데 돈을 벌어도 안 기쁘더라고 말합니다. 그때 김군이 한 건 돈을 더 벌기 위한 기법이 아니라 목표를 재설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인문학 책을 읽고 행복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하고 자신이 행복했던 순간을 복기합니다. 그리고 결론을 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기뻐하는 걸 볼 때 행복하다. 경험을 공유할 때 행복하다. 그래서 돈은 목적이 아니라 주변과 같이 경험하기 위한 수단으로 재배치됩니다. 이 전환이 없으면 레버리지는 독이 됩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돈 그 자체일 때 계좌는 늘어도 불안은 더 커지고 불안이 커질수록 레버리지의 변동성은 더 잔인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넷째, 시간 프레임의 우위입니다. 김군이 말한 핵심이 여기 있습니다. 펀드 매니저는 올해 수익률이 중요하고 성과가 없으면 보상도 자리를 지키는 것도 흔들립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는 타임라인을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게 개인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그런데 많은 개인은 이 무기를 버립니다. 한 달 수익률, 다음 주 이벤트, 이번 실적, 이런 것에 갇혀서 매니저처럼 행동합니다. 그런데 정보도 시스템도 인프라도 없는 개인이 매니저처럼 행동하면 결과는 더 나쁩니다. 개인은 개인답게 길게 가야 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특히 그렇습니다. 길게 갈수록 확률이 좋아지는 구간이 존재하지만 그 길을 버틸 사람만 살아남습니다. 여기서 이제 현실적인 솔루션을 깔겠습니다. 김군이 말한 평생 두 배짜리 여덟 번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천만 원이 두 배가 여덟 번이면 이백오십육 배, 오십이억 한 번 더면 백억에 가까워진다고. 이 말이 왜 강력하냐면 사람의 뇌를 단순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백억이라는 숫자는 막연합니다. 그런데 두 배를 여덟 번은 구조로 보입니다. 문제는 이 두 배를 찾는 과정에서 대부분이 한 번에 큰 돈을 벌려고 하다가 죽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투자자는 반드시 경로를 잘라야 합니다. 경로를 자르는 칼이 바로 매수 규칙, 손실 대응 규칙, 익절 규칙입니다.
먼저 매수 규칙입니다. 김군은 본인이 새로 살 것이냐를 묻습니다. 이걸 개인 버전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오늘 큐엘디를 살 이유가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적을 수 있는가? 내가 오늘 티큐큐큐를 살 이유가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적을 수 있는가? 여기서 이유가 한 문장으로 안 나오면 그건 욕심입니다. 욕심은 상승장에서 수익처럼 보이지만 하락장에서 손절 버튼이 됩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는 버튼을 누르는 순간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급락 후 반등 구간을 놓치면 복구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수는 감정이 아니라 문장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다음은 손실 대응 규칙입니다. 레버리지에서 손실 대응 규칙이 없는 사람은 결국 손실이 아니라 공포에 파괴됩니다. 손실이 났을 때 선택지는 둘뿐입니다. 더 사서 평균을 낮추거나 줄여서 생존을 확보하거나. 그런데 이 선택을 그때의 기분으로 하면 항상 최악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요. 나는 큐엘디는 이 구간에서만 추가 매수한다. 나는 티큐큐큐는 이 구간에서만 추가 매수한다. 그리고 나는 이 구간에서는 추가 매수하지 않는다. 왜냐면 변동성이 너무 커지고 내 멘탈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자기 보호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김군이 손실이 왔을 때 안 보려고 한다고 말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에서 감정을 키우지 않기 위한 장치입니다. 그리고 익절 규칙입니다. 여기서 레버리지 투자자의 승패가 갈립니다. 왜냐면 레버리지는 수익이 커질수록 더 큰 수익을 꿈꾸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계좌가 늘면 늘수록 나는 천재가 된 것 같고 더 큰 레버리지를 쓰고 싶고 더 늦게 팔고 싶어집니다. 이때 규칙이 없으면 수익을 결국 반납합니다. 그래서 익절은 타이밍이 아니라 구조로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요. 목표 구간에 도달하면 일정 비율을 줄인다. 줄인 금액은 더 안전한 자산으로 옮기거나 현금으로 남긴다. 그리고 다음 조정이 올 때 다시 엔진을 붙인다. 이런 구조는 욕심을 억제하고 생존 확률을 올립니다. 김군이 말한 것처럼 시장에서는 최저가에 못 사고 최고가에 못 팝니다. 그러니 후회를 줄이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후회가 쌓이면 계좌가 아니라 사람이 닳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 큐엘디와 TQQQ 중에서 뭘 해야 하냐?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내 멘탈이 버틸 수 있는 쪽을 하셔야 합니다. 수익률은 결국 참을성의 함수입니다. 티큐큐큐가 세 배라서 더 벌 것 같지만 세 배는 더 흔듭니다. 더 흔들리면 더 자주 틀립니다. 더 자주 틀리면 실제 수익률은 오히려 내려갑니다. 반대로 큐엘디는 덜 흔들리기 때문에 오래 살아남을 확률이 올라가고 오래 살아남으면 결국 복리의 기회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더 좋은 상품을 고르는 게 아니라 더 오래 살아남는 상품을 고르는 게 이깁니다. 여기서 김군의 섹터 이야기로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군은 원전도 보고 이차전지도 보고 전고체가 코앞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어떻게 한 달 만에 바뀌는지도 말합니다. 현대차 이야기도 나옵니다. 끝은 피지컬로 간다. 언젠가 사야 한다고 말해놓고도 못 샀다. 불과 한 달 전인데 놓쳤다. 이게 투자입니다. 그래서 투자에는 늘 후회가 남습니다. 그런데 김군은 후회를 줄이려고 합니다. 후회가 자기를 갉아먹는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 태도는 레버리지에서 더 중요합니다. 레버리지는 후회를 증폭시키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릴 걸, 조금만 더 참을 걸, 조금만 더 팔 걸, 이런 생각이 하루에 열 번씩 올라옵니다. 그때 기준이 없으면 계좌는 기준 대신 감정을 따릅니다. 감정을 따르면 레버리지는 반드시 폭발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현실적인 전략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레버리지로 큰 돈을 벌려면 레버리지를 덜 쓰는 순간을 설계해야 합니다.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진짜입니다. 레버리지로 달리되 달린 뒤에는 숨을 쉬어야 합니다. 숨 쉬는 구간이 없으면 질식합니다. 이 숨 쉬는 구간이 바로 익절 후 현금화 또는 더 안정적인 자산으로 일부 이동 또는 최소한 포지션 사이즈를 줄이는 행동입니다. 김군이 말한 것처럼 트랙에서 레이싱을 할 때도 브레이크가 없으면 사고가 납니다. 레버리지도 똑같습니다. 브레이크가 없는 투자자는 결국 사고가 납니다. 그리고 김군이 보여준 삶에서 우리가 진짜로 가져와야 할 마지막 핵심이 있습니다. 목표를 돈에서 삶으로 옮기는 것. 이건 감성 문구가 아니라 레버리지 생존 기술입니다. 목표가 돈이면 계좌가 흔들릴 때 내 존재가 흔들립니다. 목표가 삶이면 계좌가 흔들려도 내 존재는 덜 흔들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오래 버팁니다. 더 오래 버티면 확률이 내 편이 되는 구간이 생깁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구간을 버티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이제 바로 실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 메모장에 한 줄을 쓰세요. 나는 지금 이 가격에서 큐엘디를 새로 살 것인가? 나는 지금 이 가격에서 티큐큐큐를 새로 살 것인가? 그리고 예라고 답할 수 있을 때만 들어가세요. 아니면 들어가지 마세요. 이미 들고 있다면 이렇게 하세요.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다면 이 포지션을 같은 크기로 다시 만들 것인가? 아니면 더 작게 만들 것인가? 아니면 만들지 않을 것인가? 이 질문을 던지면 감정 대신 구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구조가 움직이면 레버리지는 도박에서 전략으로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현실적인 경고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는 누구에게나 맞지 않습니다. 특히 수면이 무너지고 일상이 무너지고 가족과 관계가 무너질 정도로 화면을 붙잡게 된다면 그건 수익이 나도 손해입니다. 김군도 안 좋은 구간에서는 안 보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그 말이 힌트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변동성을 내 감정으로 통제하려 하면 결국 감정이 망가집니다. 그러니 레버리지를 하더라도 내 삶을 지키는 장치를 먼저 깔아야 합니다. 투자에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 모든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한강뷰와 슈퍼카는 목표가 아니라 결과입니다. 결과를 부러워하지 마시고 구조를 훔치세요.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구조를 가진 사람에게는 엔진이고 구조가 없는 사람에게는 절벽입니다. 김군처럼 되고 싶다면 속도보다 먼저 규칙을 만드세요. 돈보다 먼저 시간을 길게 만드세요. 수익보다 먼저 멘탈을 지키세요. 그 다음에야 레버리지는 당신 편이 됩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